안녕하세요. 피파 분석관입니다. 스페인의 작은 산골 마을에 위치한 축구팀. 지역의 인구수가 삼만 명이 채 되지 않으며 해당 팀의 홈구장인 에스타디오 이푸르아는 고작 칠천 명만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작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스페인 이 부 리그에서 활약 중인 SD 에이바르. 과거 샤비 알론소, 다비드 실바, 요렌테 선수가 거쳐간 클럽입니다. 구단의 규모가 작은 만큼 대부분의 시즌을 스페인 이 부 리그와 삼 부 리그에서 보냈던 에이바르. 이천십사 년 일 부 리그로 승격 당시 라리가는 에이바르의 재정 상태를 문제 삼으며 이십이억 원가량을 재정에 충당하지 못할 경우 승격을 취소한다고 발표했었죠. 이에 에이바르는 Defend 에이바르라는 슬로건 아래 구단 주식을 발행해 판매하며 라리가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었고 기적적으로 승격에 성공하기도 했었습니다. 당시 라리가 구단들 중 유일하게 여자 구단주가 팀을 운영하고 있었던 에이바르. 그녀의 이름은 아마이아 고로스티사. 에이바르를 훌륭하게 이끌며 에이바르의 전성기를 함께한 영웅이었습니다. SD 에이바르 올미페 스쿼드를 맞춰보았습니다. 그들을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 라리가에서 활약할 당시 많은 전문가들은 에이바르의 스쿼드 수준이 삼 부 리그 정도라고 주장하며 그들의 강등을 일찌감치 예견했는데요. 라리가로 승격한 첫 시즌 리그에서 십팔 위를 차지하며 강등당할 뻔했으나 당시 재정난에 빠졌던 십삼 위 엘체가 대신 강등당하며 기적적으로 잔류할 수 있는 우픈 스토리도 있었습니다. 이후 일곱 시즌 동안 버텼지만 이십일 년 결국 이 부 리그로 강등당한 에이바르. 규모가 매우 작은 구단임에도 그들이 라리가에서 오랜 시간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선수들의 결속력, 팬들의 아낌없는 응원, 뛰어난 경영 능력을 앞세운 구단의 안정적인 재정 상태 덕분이었습니다. 코로나 기간 때 선수들의 연봉 삭감을 진행하지 않은 유일한 구단이었을 정도로 에이바르의 재정 상태는 매우 안정적이었죠. 현재 이 부 리그에서 오 위에 위치한 에이바르, 과연 그들은 언제 라리가로 복귀할 수 있을까요? SD 에이바르, 마저 감상하시죠.